안녕하세요. 마스터지티비의 마스터지입니다. 요즘 고사양 쓰리디 게임이 아주 인기가 핫한데요. 배틀그라운드라던가 오버워치라던가 고사양 게임을 하기 위해 제일 중요한 하드웨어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그래픽카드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픽카드 가격이 정말 너무너무 비싸요. 제가 그래서 가성비가 괜찮은 그래픽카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픽카드 나와라, 얏! 바로 이 그래픽카드가 최근 가성비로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는 ASUS 듀얼 GTX 천육십지 육 기가 모델입니다. 일단 설명은 간단하게 외관, 그리고 벤치마크 테스트, 마지막으로 게임 테스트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생각보다 큰 편이며 간략하게 모델명, 시리얼, 그리고 사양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설명은 영문으로 표기되어 있으며 사양, 그리고 에이에스 기간 및 제공 프로그램 등이 설명이 잘 해놓았는데요. 이렇게 보면 상당히 표기가 잘 되어 있죠. 스펙이라고 써 있고요. 간단한 제품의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어, 박스도 상당히 괜찮네요. 강산 에디션이 아닌 정식 출시 제품인 만큼 밀봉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봉인 테이프도 아주 잘 붙어 있습니다. 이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 안 뜯기네요. 아, 뜯겼다. 나와라. 안에는 파손과 스크래치 보호를 위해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삼십만 원 초중반 되는 비싼 그래픽 카드인 만큼 파손은 절대 있을 수 없죠. 와우. 조심스럽게 하나씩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포장 잘 되어 있어요. 깔끔하네요. 아주 깔끔해서 보기 좋네요. 구성품은 지포스 GTX 천육십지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및 소프트웨어 씨디, 매뉴얼로 제공이 됩니다. 드라이버와 소프트웨어 씨디는 분실하셔도 ASUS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양한 언어로 표기가 되어 있는 그래픽카드 매뉴얼입니다. 간단히 읽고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다 아시잖아요. 근데 초신자분들은, 초신자분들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패스! 이것도 패스! 참고로 말씀드리면 gtx 천육십티아이가 최근에 인기가 아주 많아졌어요. 이번에 알티엑스 그래픽카드가 출시가 되었지만 솔직하게 비싼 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모델로 gtx 천육십티아이가 출시가 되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 성능이 아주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가격대도 삼십만 중반으로 좋았고요. 그래서 최근에 가성비 좋은 그래픽카드로 많은 분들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이 그래픽카드는 ASUS 제품답게 디자인이 상당히 특이한 형태를 하고 있어요. 에이수스만의 감성이라고 할까요?
마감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제품도 깨끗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인터페이스는 이제 디브이아이, 에이치디엠아이는 두 개, 디스플레이 포트는 한 개를 지원하며 에이치디씨피도 지원을 합니다. 해상도는 팔 케이를 지원하며 최대 디스플레이는 네 개까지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특수 반증 특급의 쿨링 팬을 탑재하여 먼지로 인한 성능 저하를 최소화했습니다. 추가로 영 데시벨 기술을 적용해 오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팬의 회전이 완전히 멈춰 무소음으로 컴퓨터 사용까지 가능하죠. 이런 ASUS 기술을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데스크탑 본체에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교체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기존에 사용하는 그래픽카드는 예전에 특가로 구입한 ASUS 알엑스 오칠공 라데온 카드죠. 이 그래픽카드로 나름 괜찮은데 한층 더 깔끔한 게이밍 그래, 음, 게이밍을 위하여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로 교체할 생각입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이 배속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사를 풀어주고요. 이렇게 나사 하나씩 하나씩 조심히 풀어줍니다. 이렇게 기존 그래픽카드를 꺼내고요. 기존에 사용하는 라데온 알엑스 오칠공입니다. 괜찮은 제품인데 단점은 사이즈가 조금 크다는 거죠. 상당히 커요. 같은 ASUS 제품이라 그런지 디자인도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픽카드를 비교해보면 크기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픽카드를 구입하실 때는 추가로 생각하셔야 하는 부분이 본체 사이즈와 그래픽카드 사이즈입니다. 그래픽카드가 너무 크고 본체 사이즈가 작으면 장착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시고 그래픽카드를 선택하셔야 하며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 그래픽카드는 크지 않아서 다른 케이스에도 호환이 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보조전원 팔 핀 등을 모두 연결하시고 다시 재조립을 해줍니다. 그래픽카드 장착 후에 쓰리디 마크, 벤치 테스트 및 게임 테스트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렁얼렁 하나씩 조여주고요. 나사를 조여주고 다 됐습니다.
와우.
먼저 gtx 천육십티 ti에 대한 패스마크 그래픽카드 비교입니다. gtx 천칠십보다 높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상당히 특이하죠. 그 다음은 쓰리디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점수입니다. 기본은 만 육천오백구 점, 익스트림은 칠천사백칠십일 점, 울트라는 삼천이백오십이 점입니다. 상당히 높은 점수로 나왔어요. 추가로 이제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 점수인데요. 기본 육천삼백삼십일 점이고 익스트림은 이천팔백삼십육 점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쓰리디마크 점수가 높게 나와서 조금 깜짝 놀랐던 부분이에요. gtx 천칠십에 근접한 수치라고 볼 수 있어요. 이래서 가성비 그래픽 카드라고 하나 봅니다. 이젠 게임 테스트 하러 가보겠습니다. 테스트는 역시 에프피에스 대표 게임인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해보았습니다. 옵션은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하였으며 대략 최대 이백삼십 프레임, 평균은 백칠십 프레임 정도, 그 정도 나왔어요. 프레임도 상당히 잘 나오고 끊김없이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해서 무척 좋았습니다. 오, 죽었다. 오. 그 다음은 오버워치입니다. 옵션은 최상, 렌더링은 백 퍼센트로 플레이하였고 상당히 이것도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했어요. 평균 프레임은 백사십 정도였고 최상 옵션인데도 프레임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최상이면 좀 끊기는 부분도 있는데 정말 프레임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옵션은 높음으로 플레이하였고 평균 프레임은 팔십 정도였습니다. 그래픽카드 사양을 많이 요구하는 게임인데도 훌륭한 프레임 수치를 보여주며 매우 만족할 수준이었습니다. 고사양 쓰리디 게임을 무난하게 모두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했으며 옵션에 따라 더 높은 프레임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훌륭한 기술이 탑재한 알티엑스 그래픽카드도 좋지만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저는 이 ASUS 듀얼 gtx 1660ti 그래픽카드를 추천합니다. 에이수스만의 첨단 기술과 노하우도 물론 좋지만 우리나라에서 서비스 센터가 상당히 잘 되어 있거든요. 이상으로 ASUS 듀얼 gtx 1660ti 그래픽카드 리뷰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하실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